헉! 여기 자주 쓰는 제삼 채무자에 아무것도 없어요.
음, 채권가압류요?
아, 이게 다 각각 해놔야 되나 봐요. 도장을.
아, 그거는 채권압류여가지고.
가, 채권, 그러니까요. 채권 압류에는 있어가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등기부등본.
이 등록 면허세랑 촉탁 수수료, 뭐 선담보 목록 이런 거는 다 그냥 넘어가도 되는 거죠. 가압류는.
아, 네네. 채권가압류.
가압류 신청 진술서 이거 그냥 첨부만 누르면 되죠.
아, 예. 네.
뭐 안 적고.
네.
나 왜 안 눌리지? 됐다. 그다음에 진술체불 신청서도 첨부. 전.
혹시 형광펜으로 체크해 놓으신 데 있으세요? 변호사님이?
형광펜 체크?
외근 거래 내역에서. 복사본에는 연하게 있어가지고 이게 체크하신 건가?
어, 네, 체크 돼 있죠.
음. 원본대로 체크 한 번만 할게요.
음, 네네. 아, 그 가압류 신청 진술서 그 뭐 적을 거 있을 텐데 안 적으셔도 되실까?
네. 음. 그냥 첨부만 했어요.
어, 이거 적어야 되는데.
그래서 안 그래도 적어야 되나 여쭤봤더니 그냥 첨부해서 하면 다.
음, 원래는 이것도 같이 주시거든요.
응. 맞아요.
그래서
원래 주시긴 했던 것 같은데. 예, 아니요, 막 이렇게 해서.
채무자가 이사하고 있으니까 그냥 이거 파일 드리고 좀 적어달라고 말씀드릴까요?
어? 어, 네.
음,
그거 그래야 될까요?
아, 그럼 저희 사무실에 맡겨서 진행하실 예정이신가요? 아,
일, 이,
아, 그거
삼,
채무자 소재지, 아, 채무자의 주소지, 소재, 부동산 등기부 등본 첨부해야 돼요.
사.
음, 채권가압류니까.
채무자 소재지의 등기부 등본이요?
네, 채무자의 주소지, 소재, 부동산 등기부 등본. 네, 채무자 주소로 어, 등기부를 떼야 되는데.
아, 네. 아, 진짜요?
네. 아, 채무자가 부동산 등기, 아니, 부동산을 갖고 있는지 한번.
채무자 주소지 등기부 등본.
저는 외근을 나왔습니다. 근데 외근 나오면서 집을 오늘 계약하는 날이어서 처음으로 제 이름으로 집 계약을 해봤습니다. 조금 이상하기도 한데요. 씁쓸하기도 하고. 근데 진짜 엘에이치 계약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서류 작성하고, 아이고, 서류 작성하고 도장 찍고 막 이런 거를 설-, 검토하고 설명 듣고 이런 거를 한 삼십 분 내내 하네요. 하, 역시 엘에이치는 이렇게 아이들과 이제 더 행복하고 힘차게 살아야 되겠죠? 그럼 이제 외근 마저 이어서 외근 업무를 하러 가봅니다. 고소장을 접수하고 오는 길입니다. 차에 타서 말씀드릴게요.
어, 임시사건 접수증을 받으면 바로 이제 사건 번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거를 받아오면은 좀 편해요. 왜냐면 나중에 배정되고 하려면은 막 또 전화하고 이러긴 하는데 나중에 연락을 주거든요. 임시 수, 임시 접수 확인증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고소장을 접수하면 이거를 줍니다. 근데 이거 받기까지는 이 사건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해가지고 이제 타이핑 하셔야 되나 봐요. 그래가지고 배정 받기 전에 이렇게 임시 접수를 하려면 그래서 한 오 분 정도 앉아가지고 조사받는 느낌으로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라고 하셔가지고 거기 앉아가지고 종합민원실에다가 접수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 앞에 안내데스크 딱 그 본관에 딱 가면 안내해 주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 그분이 이제 내용, 어, 고소장 접수하러 왔다. 그랬더니 무슨, 무슨 죄명인지, 무슨 죄명? 무슨 사건인지 물어보시더라고요. 무슨 사건 고소하러 오셨냐? 이래가지고 이제 사기 사건이다라고 하니까 어디, 어, 경제 몇, 어디로 들어가시라 해가지고 경제 거기 들어갈 수 있는 출입증 아까 봤던 거, 그 출입증을 주셨거든요. 출입증을 받고 거길 들어갔더니 이제 고소장 접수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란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소장 접수하시는 곳에 이제 한 분이 계셔서 그 수사관님이 확인하시고 읽어보시고 접수하시고 또 기다리고 물어보시고 막 이래가지고 그거 하는데 한 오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받아서 왔습니다. 그래서 경찰서 외근은, 고소장 접수 외근은 끝나고 이제 시동을 걸고 이제 주민센터 외근을 또 가보겠습니다. 동사무소도 마쳤습니다. 외근 일정은 이걸로 끝! 어, 외근 그래도 한 군데 가면 그래도 한 시간은 넉넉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뭐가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니까. 사람이 많을 수도 있고. 아휴, 동사무소 주민행정복지센터는 사람이 꽤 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본을 발급받고, 동사무소 갈 때 저는 항상 기다리는 동안 주변에 무슨 좋은 소식이나 뭐 어차피 저도 이 동네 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복지 같은 게 뭐 혜택이 더 주어지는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곤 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생활안정자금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신청되고 뭐 올-, 오프라인은 언제부터 온라인은 언제부터 막 이런 정보들을 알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꿀팁도 없고, 가끔 동사무소에, 어, 주민행정복지센터에서는 막 가끔 행정복지센터에서 막 뭐 물품들도 막 되게 보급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전 되게 마스크도 그렇고 뭐 키트도 그렇고 자가 키트 그런 것도 막 받았었거든요. 근데 오늘 갔더니 여기, 여기 동에서는 또 동마다 다른데 마스크를 주시 있더라고요. 보이시죠? 근데 이거 마스크가 어떻게 써있냐면, 어, 그 마음껏 가져가세요. 필요하신 만큼만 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막, 막 오십 개 막 있는데 그 중에서 막 열 개씩 가져오고 다 한 통째 가져오고 막 그럴 순 없잖아요. <laughs> 양심상. 그래서 양심상 딱 세 개.
다섯 개 가져오고 싶었는데 딱 다섯 개 가져오고 싶었지만 양심상 세 개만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오늘 이렇게 오늘 외근 근무 마치고 퇴근합니다.